인롤의 게스트 누군가요? 힌트라도 주세요. 최고의 선수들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클템님, 레이디스 리그처럼 아제리스 리그처럼 이런 거 나오면 대회 나가실 의향 있나요? 솔직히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게 있다면 아마 해설 제의가 올 거야. 그래서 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냥 뭐든 간에 시간이 없어. 그냥 그게 가장 커요. 시간만 널널하면 나가 봄직하죠. 예. 나가면 재밌지. 뿌잉님 팬클럽 고맙습니다. 클템성님, 쉔 전멸 도발하시는 이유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도발 전멸 말씀하시는 거죠? 전멸 도발이 아니라 도발 전멸을 하는 이유를 알려달라, 그 얘기 같은데, 도발 전멸, 스킬 전멸을 해야 상대가 반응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라가스, 쉔, 아리, 뭐 수많은 챔피언들이 있어요. 스킬 전멸. 그렇게 해야 상대가 반응을 못하죠. 예. 그게 가장 큽니다. 저 클템님 죄송한데 16년 롤드컵에서 유튜브에 올라온 거 너무 재밌게 봐서 그런데 이번 롤챔스 스프링을 하실 생각 없나요? 그 유튜브에 올리는 리뷰 영상이나 혹은 뭐 역사 탐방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롤챔스 영상을 갖고는 할 수가 없어요. 저작권 때문에. 그래서 롤챔스 외의 영상들을 가지고 하는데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제약이 좀 있습니다. 그 형님은 옛날에 남들 도발 전멸할 때 형님만 전멸 도발하셨던 것 같은데, 내가 선수할 때는 도발 전멸이 없었어요. 내가 선수를 관두고 나서 메커니즘이 나왔어. 그리고 나 때는 전멸 도발에도 잘만 그으면 전멸 도발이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지금도 상대가 전멸이 없고 각만 확실하면 전멸 도발이 나을 때도 있어요. 실제로 무조건 도발 전멸이 좋은 건 아니야. <clears throat>
미루미루님 500개 완전 신나.
아우, 미루미루님 뭐 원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아, 뭐 좀 불편하신 거 있으신가요?
전 자러 갑니다.
아, 자러 가시나요? 아, 미루미루님, 아이, 뭐 벌써 자러 가시면 됩니까? 우리 이제 시작인데. 미루미루님과 좀 아쉬운데 우리 조금 더 보면 안 될까요? 예, 미루미루님 우리 조금 더 만남을 이어가고 싶은데요. 너무 아쉬운데. 예. 아, 어쩔 수 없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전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 들어오십시오. 미루미루님, 따뜻한 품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꼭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물조절 십장이님 100개 완전 신나.
물조절님 781번째 통큰 팬클럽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언제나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고요. 예. 고맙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또 흐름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말씀하십시오. 롤드컵 같은 세계대회 나가면 한국 해설진은 어떤 등급의 대우를 받나요? 일단 다른 해설진의 대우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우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요. 방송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건 있어요. 이거 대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요. 비교하기가 힘드니까. 제가 방송적으로 이제 제작진분들한테 들은 건데 OGN 자리를 최대한 좋은 자리에 배치시켜준다. 이 얘기는 들은 것 같아요. OGN이 LOL에 대해서 메인이기 때문에 OGN을 최대한 좋은 자리에서 해설을 할 수 있게 해준다. 이 얘기는 들은 것 같아요. 예. 실제로 롤챔스 선수들이 만들어준 위상이고 OGN이 또 인정받고 있고 뭐 그런 게 같이 합쳐진 것 같아요. 원래 라이엇 분들이 처음에 OGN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LOL 그 LCS가 롤모델한 게 OGN이에요. 롤모델로 한 게. OGN 걸 보고 롤챔스를 보고 기반으로 해서 체계적으로 만든 게 LCS입니다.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고 실제로 OGN 인력들이 그래서 해외로 이렇게 나가신 분들도 많고. OGN의 세계적인 평판은 어떤가요? 게임 채널 중에 전 세계 손가락 안에 드나요? 이것도 제가 정확히는 모르는데 제가 어쨌든 들은 바에 의하면 그냥 완전 인정받는다. 넘버원 e스포츠 채널 뭐 이런 인식은 있다라고 듣긴 들었어요. 예. 뭐 이런 평판 같은 거야 사실 워낙 케바케니까 저도 뭐 제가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냥 그렇게 들었어요. 예.
클템님, 해설 중에 술은 누가 제일 잘 마시나요? 동준이 형이 제일 잘 드세요. 동준이 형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드십니다. 대단하세요, 진짜. 정말 잘 드세요. 난 그렇게 괴물같이 먹는 사람 처음 봤어, 살면서. 앉은 자리에서 맥주 20캔을 그냥 깐다니까요. 앉은 자리에서 그냥. 같이 해외를 나가면 서로 각자 자리에서 LOL 준비를 하잖아요. 해설 준비를. 동준이 형은 노트북 켜놓고 준비하시고 저도 저대로 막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정리를 하면서 맥주를 20캔이 그냥 이렇게 캔이 쌓여 있어요. 근데 멀쩡해요 또. 대단하십니다 진짜. 근데 동준이 형도 소맥 같은 걸 먹거나 뭐 좀 센 술을 먹으면 좀 가시긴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또 같은 침대에서 이렇게 지낼 때도 있고요. 예. 동준이 형이 자꾸 술을 격하게 드시면 자꾸 제 침대로 들어오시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사실. <clears throat> 현실 부정을 하시죠, 보통. 저 bottom 라인은 알아서 여러분 가시고요. 왜 자꾸 bottom을 누가 가냐고 이상한 질문하고 있어. 롤드컵에서 SKT가 4회 연속 우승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아직 롤드컵 열리려면 한참 남았어요. 너무 미래로 가신 거 아니에요? 네, 조금 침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만 릴렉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롤드컵 얘기하는 건 너무 빠르잖아. 형 중계할 때 펼쳐놓는 자료들은 어떤 자료들인가요? 그러니까 두 가지 중 하나예요. 일단 작가분들이 준비를 해주세요. 기본적인 자료에 대해서는 작가분들이 다 준비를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본 베이스로 깔아놓고 이제 동준이 형이든 저든 뭐 다른 해설자들이든 각자 준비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노트에 정리를 하든 동준이 형처럼 노트북에 정리를 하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글씨로 노트에다 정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럼 그런 각자 정리한 자료를 또다시 첨부해서 같이 정리를 해놓는 거죠. 예. 두 개가 합쳐지는 겁니다.
형님, 세인트 비셔스 선수가 초식 정글과 육식 정글의 메타를 완성시켰나요? 듣도 보도 못한 소린데. 초창기 때 가장 잘했던 선수는 맞아요. LOL 1세대 때 세체정은 맞아요. 세비가 1세대 기준 세체정이라고 봐야겠지 거의. 근데 기간이 되게 짧아. 한 몇 개월? 예. 그리고 나서는 쭉 하향세 탔죠. 다이아몬드 프록스에 대해서도 질문하시는 분들 많은데, 예.
물조절 씹장이님 100개 완전 신나.
무조저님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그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는, 예, 그 확실히 조금 더 뭐라 그럴까?
이쯤에서 어그로 핑퐁.
메타를 만들어갔다는 측면이나 새로운 길을 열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는 선수예요. 사실 성적만 따지면은 다이아몬드 프록스 M5 자체가 엄청나게 좋았던 성적을 내진 못했어요. 하지만 그런 메타를 막 만들어 나가고 뭔가 사람들한테 강한 인상을 남겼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죠. 벵기가 어느 정도로 큰 존재인가요? 정말 궁금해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역사상 가장 잘했던 정글러가 누구였냐, 지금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 벵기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클템님, 북미에서 롤 하실 때도 라인 개념은 지금이랑 똑같았나요? 아니요. 완전 초창기 때 EU 개념이 생기기 전에는 원딜이 미드에 갔었습니다. 그리고 bottom 같은 경우는 소위 얘기하는 지금으로 치면은 비정석 사파 조합, 뭐 사나이 조합 이런 애들이 bottom에 갔어요. 미드에 원딜이 가고. 근데 EU 개념이 생기면서 이제 라인이 정립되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쭉 갔죠. 예.
클템은 시청자랑 듀오 좀 해주세요. 아니, 시청자분들이랑 듀오를 하는 걸 딱히 꺼리진 않아요. 근데 뭐 듀오를 하면 듀오 하는 사람만 좋은 거 아니에요? 보시는 분들이 재밌나 그게? 난 잘 모르겠어. 시청자 대전 같은 경우는 애초에 만년 다이아란 프로그램에서 또 하잖아요. 애초에. 굳이 내가 개인 방송할 때도 듀오든 뭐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게임을 해야 되나? 그거를 많은 다른 분들이 좋아하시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겨가지고 좀 애매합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애초에 내가 듀오를 또 마음 먹으려 그러면 엄밀히 얘기하면 시청자분들보다는 다른 뭐 소위 얘기하는 네임드랑 하는 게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지 않나? 예. 요즘 스타 방송하시는 분 많아졌는데 좋아하는 선수 있으신가요? 제가 스타에 대해서 몇 번 언급했을 때 했던 얘기인데 제 세대가 제가 88년생인데 아마 좀 비슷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 세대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제 친구들도 그렇고 막상 그 택백리상 세대까지는 잘 안 가. 내 세대 때 전성기가 강민형 정도 세대 이런 때예요. 몽상가 강민 막 나오고 이랬을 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택백리상 때는 스타를 안 봤어요. 그래서 잘 몰라. 알긴 알아도. 유명한 건 알고 잘하는 건 알아도. 저는 그래서 여전히 올드 유저 좋아해요. 강민형, 뭐 용욱이 형, 태민이 형, 뭐 진호 형, 뭐 이런 형들 있잖아요. 뭐 이런 선수들, 정석이 형, 뭐 이런 분들 되게 좋아해요. 예. 아, 최연성 님 감독님도 되게 좋아하죠. 거의 막바지인데. <laughs> 그 항상 수십 수백 번이 나오는 어그로나 질문들 있잖아. 하위권 프로랑 유명한 챌린저 아마추어랑 비교하면 어느 쪽이 더 잘하나요? 이미 앞에 비슷한 얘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이미 유튜브 꿀템TV에도 정말 심화적으로 얘기했던 부분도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냥 프로랑 아마추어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개그야. 그냥 그거 자체가 개그야. 너무 웃긴 거야. 너무 웃겨 그냥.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떻게 프로랑 아마추어랑 비교를 하지? 넘산데? 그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롤이 스포츠화 되려면 가장 개선되어야 될 부분이 무엇일까요? 지금처럼만 하면 돼. 계속해서 노력하고 발전하고 피드백하고 지금처럼만 하면 이미 말도 안 되게 커졌거든요. 여기서 이제 라이엇이 만약 나태해지던가 뭔가 방향성이 흐트러지면 그게 문제인데 패치 방향이 완전 이상해진다든가 지금처럼만 해주면 계속 더 잘 될 것 같아요. 예. 아, 난 진짜 대리에 대한 얘기나 막 아마추어랑 프로랑 비교하는 거 보면 화딱지가 나 진짜.
공대극혐님 100개 완전 신나.
다 강퇴하고 다 블랙 할게요. 아니 얼마나 멍청하면 자꾸 씨 아마추어랑 프로랑 비교하고 자꾸 막 대리하는 애랑 자꾸 프로랑 비교하고 씨 얼마나 이 e스포츠를 조스로 하면 말이야. 아, 막 화딱지가 나 진짜. 막 저런 애들이 진심으로 저러는 것 같아서 더 열받아. 얼마나 병신들이 많단 얘기야. 아 진짜 어쩌겠냐 뭐. 그렇다 치자 그래. 아, 이런 애들 블랙 해야 되는데. 아, 그래 됐다. 블랙 해야 돼. 이제는 병신들을 보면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잘 걸렸다. 병신들이 보이는 족족 쳐내면 없어지겠지. 자, 그리고 소환사의 협곡 말고 공식 시합에서도 쓸 새로운 맵은 안 나올까요? 그게 라이엇의 방향 중 아주 중요한 핵심 부분이에요. 맵을 통일하는 거. 소환사 협곡이라는, 제가 라이엇 담당자분한테 들었던 얘기예요. 축구장이 여러 개인가요? 맵이 여러 개인가요? 야구장이 맵이 여러 개인가요? 그런 거 있잖아. 소환사 협곡이라는 메인 맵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방향성이 있어요. 정식 스포츠를 하기 위해서. 집중도를 올리기 위해서. 뭐 그런 방향성이 있다고 들은 적 있어요. 예.
그러니까 글로벌 스탠다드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규격을 만들고 집중도를 올리고. 살면서 가장 잘한 선택과 가장 후회스러운 선택은? 그래도 인생을 돌아봤을 때 나름 괜찮게 살았다고 느끼는 게 가장 후회스러운 선택을 한 적이 딱히 기억이 안 나요. 원래 후회했던 적이 기억이 안 나야 그래도 좀 잘 살았다라고 하잖아. 그래도 항상 매 순간 나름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서 후회했던 적은 딱히 없고, 가장 잘한 선택이라면 역시나 LOL 판에 끼어 들었다는 게 가장 잘한 선택이겠죠. LOL 판에 내가 들어왔다는 거. 그래서 LOL 선수도 해봤고 좋은 사람들도 만나고 와이프도 만나고 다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다고 생각해요.